오늘은 무엇을 할까? 무엇을 할까? 빠바바. 자, 오늘은 이 스톱워치로 제가 물속 안에 들어가서 얼마나 버틸 수 있는지 알아보는 실험을 해볼 건데요. 댓글에 강은구님 1분 버텨보세요. 물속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댓글이 있었는데 제가 1분을 최대한 넘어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스톱워치 여기 있습니다. 과연 제가 1분은 넘을지 정말 궁금합니다. 저도. 1분 저는 못 넘을 것 같은데요. 자, 시작할까요? 자, 시작 외쳐주십시오.
네. 시작!
몇 초예요?
네, 약 23초 정도 버텼습니다.
네?
제가 조금 늦게 눌러서 그런데,
여기 위에 올려놓고 하겠습니다. 저 몸이 이렇게 있으니까 잘 안 되네요. 자,
네, 이번 기록은 약 23초 정도.
23초는 진짜 실수입니다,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십시오. 아, 불안하.
제가 스톱워치를 조금 늦게 눌러서 24초로 나왔는데, 자,
미지근한 물로 했습니다. 초기화하고요.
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준비, 시작! 이번에도 제가 좀 늦게 눌러서
30초, 아, 안 돼.
30초, 한 28초에서 29초 정도. 네. 자,
점점 올라가고 있습니다. 1분. 네, 중간에, 저희 매니저님께서도 한번 도전을 해보신다고 했습니다. 네. 자, 준비됐습니까?
네.
자, 10초. 좀 누르게, 시작. 카메라는 제가 들고 있습니다.
아, 잠깐만, 잠깐만. 아, 방금 너무 숨을 너무 깊게 들이마셔서 다시 한 번만.
자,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숨 들이마십시오. 시작! 어? 과연 저의 기록을 넘을지? 27.75초입니다.
네.
아,
제가 한 1, 2초 정도 늦네요. 아, 1, 2초 정도 빠르게 올라왔네요.
네.
네, 기록은 강은구님께서 더 많은 걸로 됐습니다. 아, 제가 저번에는 막 40초, 50초 가까이 찍기도 했었고, 또 강은구님도 거의 50초 가까이 했었는데, 왜 그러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아무튼.
근데 전 확실히 어려가지고, 네. 폐활량이 별로.
아, 1년 전만 해도.
아, 날렸었죠. 자, 갑니다.
준비, 시작! 네, 기록은 결정됐습니다. 29초.
아,
네, 그러면 저희 목표는 1분에서
40초 어떻습니까?
35초. 35초.
40초, 40초 가겠습니다.
40초? 괜찮겠습니까? 그러면 만약에 도전을 실패하면 벌칙으로 내복만 입고 한 영하 지금 5도 정도 되는데 내복만 입고 밖에 10분 동안 있다가 들어오기 어때요?
벌칙. 네, 좋죠. 다시, 이게 마지막 기회입니까?
기회는 두 번 더 드리도록 하죠.
네. 시작해 주십시오.
네. 준비, 시작!
35초, 5초만 더. 됐어! 40초. 계속.
<laughs> 몇 초입니까?
47초, 48초 정도 됩니다.
아,
자,
아,
아무튼 도전 성공!
숨막혀 죽을 것 같습니다. 아니, 여기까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1분 넘지 못한 거, 죄송하고요. 1분은 무리인 것 같습니다.
네, 아직 어리니까. 뭐, 그러면 저희가 5년 뒤에, 좀 커서 이 방송을 계속 찍고 있다면 2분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잊지 마세요. 좋아요도 누르면 더 좋고요. 안녕.